다음은 기획재경위원회 김광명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안승민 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 그리고 박인영 시장님과 하윤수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남구 용호동 출신 기획재경위원회 김광명 의원입니다. 지난해 1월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경제성 지능인 일명 느린 학습자들이 당당하게 사회의 일원으로 설 수 있도록 부산시와 교육청에게 경제성 지능학생 실태조사, 학생 특성에 맞는 교육, 평생교육지원센터 설립 등으로 전문적이고 실질적인 제도 마련을 서둘러 주실 것을 촉구하는 5분 발언을 시행한 바 있습니다. 이후 본 의원은 부산광역시 경제성 지능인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인 이들에게 체계적인 공적 지원을 할 수 있는 법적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러나 시장님, 제 뒤의 자료를 한번 봐주십시오. 부산시의 2023년, 2024년 예산 현황입니다. 경제성 지능인 지원을 위한 근거조례를 제정한 지 1년이 지났는데도 부산시는 매년 시행하는 시설보호 아동에 대한 국비 매칭 사업만 있을 뿐 아니라 새로 발굴된 사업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사업 실행의 초입 단계인 실태조사조차 아직도 못하고 있어 본 의원은 정말 안타까움과 실망스러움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경제성 지능인의 개념은 최근에 정립되었지만 우리 사회 어디에나 존재해 왔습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13.6%로 추정되는 이들은 2022년 12월 기준 부산시 인구 중 45만 명 이상으로 부산 등록장애인 인구가 18만여 명인데 비해 2.5배 이상으로 많은 인원입니다. 그러나 경제성 지능인은 장애로 분류되지 못하고 적절한 지원도 받지 못한 채 사회 부적응자라는 낙인까지 받고 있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아동 청소년기에도 맞춤형 학습 지원이 제대로 되어 있지 못한 사회 구조 속에서 성장합니다. 다행히 부산시 교육청은 조례 제정 전인 2022년부터 경제성 지능 학생에 대한 실태 조사를 실시하여 현재까지 500명 이상의 학생을 발굴하고 부산 기초학력지원센터 및 전문 병원과 연계한 치료와 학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성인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매년 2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발굴되는데 졸업하여 성인기에 접어들면 자립을 지원해 줄 전문기관이 부산시에는 없습니다.
경계성 지능인 자립준비 청년은 낮은 인지력과 사회성 부족, 정서적 고립 등으로 진로 설계 과정부터 어려움이 크고 스트레스 관리나 대인관계 능력 등의 사회적 기술 부족으로 취업 후에도 고용이 불안정합니다. 또한 범죄로부터도 취약한 상태이므로 고용 불안정과 맞물리게 되면 불안, 우울, 고립 등 정신적인 문제를 초래하여 결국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며 살아가는데 매우 큰 장벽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부산시는 이들의 실태조사를 위한 예산을 조속히 편성해 주시길 당부하며 본의원은 다음의 지원 정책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첫째, 이들의 특성을 고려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자립 프로그램 및 관련 서비스 지원 기관을 마련해 주십시오. 서울시와 강원도에서 선제적으로 개관한 바 있는 경계성 지능인 지원센터 설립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둘째, 청소년기부터 진로 탐색 및 직업 훈련을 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관련 사업에 즉각 배치될 수 있도록 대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자립 후 안정적인 일자리 안착을 위한 사회성 훈련과 지속적인 직무 체험 및 훈련이 필요합니다. 근무 태도 및 사회성을 훈련할 수 있도록 부산시와 사회적 경제기업 등의 민간 기업이 협업을 통해 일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관련 공공일자리 사업을 발굴해야 할 것입니다. 경계성 지능인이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당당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끄는 일은 장애 유무와 상관없이 국가와 지방단체의 중요한 책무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출생의 우연성으로 인한 차이가 차별로 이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